오늘 BRS 새벽 예배 본문은 출애굽기 30장, 31장, 32장 세 장 되겠습니다. 이제 출애굽기 30장에는 성막 기구에 대해서 어제 29장에서 말씀을 하셨는데 나머지 기구에 대한 이야기들을 계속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분향할 제단과 물두멍, 그리고 거룩한 관유, 또 거룩한 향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이 향과 관유를 만드는데 무엇을 몇 대 몇으로 비율로 해서 만들라는 그 말씀보다도 오늘 이 30장에 나타나는 말씀은 그것을 만드는 사람의 거룩함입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도 거룩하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원래 이 거룩이라는 말은 성결이라고 하는 말과 같은 말인데 이것은 코데쉬라고 하는 말로 히브리어에 있습니다. 이것의 원래 의미는 세상에 속된 것과 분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해지는 방법은 죄를 끊고 회개하는 방법밖에는 거룩해지는 길이 없습니다. 프로그램이라든지 어떠한 기관에 들어가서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거룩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하여서 우리가 거룩을 입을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성결과 거룩이 깨어진 개인이나 공동체나 국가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는 일에 사용되는 사람들의 가장 기본적인 것은 죄가 회개되고 거룩을 입은 사람들이 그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참 순도 높은 거룩을 가지는 성도가 되기 위하여서 거기에 매진하고 그것에 초점을 둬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연말 연시를 맞이했습니다. 이제 이번 주 금요일이면은 송구영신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제 또 이 기도 제목 다 여러분들 쓰시는 거 받으셨잖아요. 이제 어제 저희 홈페이지에, 교회 홈페이지에 광고 맨 앞에 부분에 보면은 한 가지 기도 제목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그 밑에 보면은 버튼이 있는데 기도 제목 쓰기가 있는데 거기를 누르게 되면은 여러분의 간단한 성함과 목장을 써 놓으시고 한 가지 기도 제목을 넣게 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도 제목을 할 때 보면은 참 건강하고 또 무엇을 어떻게 해달라고 하는 그러한 기도 제목이 많은데 성도의 가장 원해야 되는 기도 제목은 거룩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이라든지 아니면은 번영이라든지 축복이라든지 잘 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그것을 목적을 두고 신앙생활을 하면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의 신앙생활의 목적은 하나님 앞에 쓰임받아야 되는 것인데, 그것의 가장 기본적인 것은 바로 거룩을 먼저 우리가 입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전에 우리 4/14 운동, 물론 지금도 계속 진행해 나가지만은 원로 목사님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원자 폭탄, 핵폭탄을 만들 때 우라늄이라고 하는 그 이 원료를 사용하는데, 이것이 순도가 아주 높아서 99.9%가 될 때에 폭발력은 극대화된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으로 잘 준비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준비하면은 하나님은 그러한 개인과 교회를 통하여서 가정을 통하여서 놀라운 영적인 그 핵폭탄을 터뜨리는 사역들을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이미 익히 알고 있는데, 2022년도 임인년 새해에 여러분들 더 거룩해져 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제 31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친히 이 모든 기구들을 만들 사람들을 지명하여서 부르십니다. 이 지명하여 부른 브살렐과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 하나님 앞에 사랑스러운 사람인데 그들의 특징은 뭐냐면은 거룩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지명하여 부르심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거룩을 늘 하나님 앞에 기억하면서 내 신앙과 내 생각과 마음의 의도조차도 우리가 어떠한 때가 묻지 않았는가, 내 마음의 동기가 순수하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면서 그렇지 않은 세상의 때들은 다 벗겨내고 준비되어 있을 때 하나님은 물론 우리를 구원하시는 콜링, 소명으로 부르셨지만은 이제 특별한 사명으로의 그 소명을 또 주시게 되고, 이미 우리 교회는 그 사명을 받고 땅끝까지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이 일을 함께 감당하고 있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모든 죄악을 끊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순전한 마음의 동기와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나갈 때에 하나님은 오늘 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사용하셔서 이제 성막 안에 그 기명들을 만들 수 있도록 준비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지금 여러 직분들이 있으십니다. 목회자들을 통하여 또 포함하여서 또 여러분들 장로님들과 권사님들과 안수집사님들과 집사님들과 심지어는 기관장들과 기관의 임원들과 모든 이 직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를 통해서 주셨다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연말을 맞이하고 또 새해를 맞이하면서 이미 우리는 새 회기년도에 들어왔지만은 새 회기년도에 우리가 어떤 직분들을 받고 또 이 기관들을 맡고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교회에서 행정장로회를 통하여서 담임 목사님의 임명을 받았지만은 그러나 이 모든 직분은 누구에게로부터 온 것이냐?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내가 누구에게 부르심 받았느냐 하는 그 정체성이 분명한 사람은 교회와 하나님 앞에 또 성도들을 유익하게 하고 또 지역사회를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그 일들을 감당하는 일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는, 마치 이 오홀리압과 브살렐 같은 사람이 될 수 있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32장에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상황을 보게 되면은 계속하여서 범죄를 합니다. 그 범죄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우상을 섬기는 그러한 일들을 계속하고 있고, 그것 때문에 이 이스라엘의 국가의 위기가 자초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애굽에서 무려 430년 동안 종생활을 하였는데, 애굽의 문화를 보게 되면은, 종교를 보게 되면은 이 동물에다가 사람의 얼굴을 얹어가지고서 만드는 그러한 이 숭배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동물 숭배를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그 애굽 안에 있다가 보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동물 숭배가 자연스러웠던 것입니다. 여러분, 스핑크스라고 하는 걸 기억하시죠? 그 사막에 가게 되면은 중동 사막에 피라밋과 함께 옆에 있는 그 스핑크스라고 하는 것은 그 몸은 사자고 얼굴은 바로 바로 왕을 거기다가 집어넣은 것입니다. 이런 환경 가운데에서 오랜 세월 동안 살다가 보니까 동물 숭배에 대해서 별 꺼리낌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만들어 달라고 할 때에 모세는 이제 계명을 받기 위하여서 시내 산으로 올라가고 내려오는 일이 늦어지니까 이 밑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달복달이 난 것입니다. 그래서 아론에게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들에게 신을 만들어 달라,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아론의 입장에서 분명하게 기다리라고 이야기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해야 되는데, 아론이 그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고 결국에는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에다가 우상 숭배하는 그 우를 범하게 한 장본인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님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상숭배에서 떠나야 됩니다. 지난 주말에도 말씀을 나누면서 우상숭배에 대한 말씀을 나눴지만은 오늘날에 눈에 보이지 않지만 상을 만들어 놨지 않았지만은 우리가 지금 우상으로 간주할 수 있는 성경적으로 볼 때 특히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그 율법들과 계명들을 새롭게 하신 그러한 내용들을 보면은 우상적 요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칫 잘못하면은 우상 가운데 빠지기 쉬운 이 세태이고, 아이돌이 나타나서 아이들이 그 아이돌들을 따라가다가 지금 얼마나 그 허무한 꿈들을 꾸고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아이돌을 부숴버려야 됩니다. 우상숭배에서 떠나야 됩니다. 그것이 어떤 존재가 됐던, 얼마나 세상적인 금전적인 가치가 있던 이것은 우리들에게 하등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치는 바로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천국을 경험할 수 있도록 맡겨주신 가정과 교회 두 기관이라는 것을 아시고 오늘 말씀을 읽으실 때에 거룩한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새롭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30장.
너는 분향할 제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길이가 한 규빗, 너비가 한 규빗으로 네모가 반듯하게 하고 높이는 두 규빗으로 하며 그 뿔을 그것과 이어지게 하고 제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를지며 금테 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되 곧 그 양쪽에 만들지니 이는 제단을 매는 채를 꿰일 것이며 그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고 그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것이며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또 저녁 때 등불을 켤 때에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너희는 그 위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제를 드리지 말며 전제에 술을 붓지 말며 아론이 1년에 한 번씩 이 향단 뿔을 위하여 속죄하되 속죄제의 피로 1년에 한 번씩 대대로 속죄할지니라. 이 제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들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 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20게라라. 그 반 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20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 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 물로 씻어 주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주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상등 향품을 가지되 액체 몰약 500세겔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계 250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250세겔과 계피 500세겔을 성소의 세겔로 하고 감람 기름 한 힌을 가지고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너는 그것을 회막과 증거궤에 바르고 상과 그 모든 기구이며 등잔대와 그 기구이며 분향단과 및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은 너희 대대로 내게 거룩한 관유니 사람의 몸에 붓지 말며 이 방법대로 이와 같은 것을 만들지 말라. 이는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히 여기라. 이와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와 이것을 타인에게 붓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소합향과 나감향과 풍자향의 향품을 가져다가 그 향품을 유향에 섞되 각기 같은 분량으로 하고 그것으로 향을 만들되 향 만드는 법대로 만들고 그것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고 그 향 얼마를 곱게 찧어 내가 너와 만날 회막 안 증거궤 앞에 두라. 이 향은 너희에게 지극히 거룩하니라. 네가 여호와를 위하여 만들 향은 거룩한 것이니 너희를 위하여는 그 방법대로 만들지 말라. 냄새를 맡으려고 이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제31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내가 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곧 회막과 증거궤와 그 위에 속죄소와 회막의 모든 기구와 상과 그 기구와 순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분향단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제사직을 행할 때 입는 정교하게 짠 의복 곧 제사장 아론의 성의와 그의 아들들의 옷과 관유와 성소의 향기로운 향이라. 무릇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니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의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니라 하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제32장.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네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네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모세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두 증거판이 그의 손에 있고 그 판의 양면 이쪽 저쪽에 글자가 있으니 그 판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요 글자는 하나님이 쓰셔서 판에 새기신 것이더라. 여호수아가 백성들의 요란한 소리를 듣고 모세에게 말하되,
진중에서 싸우는 소리가 나나이다.
모세가 이르되,
이는 승전가도 아니요 패하여 부르짖는 소리도 아니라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로다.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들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리니라. 모세가 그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하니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아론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소서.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 수 없노라 하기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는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음이라. 이에 모세가 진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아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 문에서 저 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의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의 이웃을 죽이라 하셨느니라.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날의 백성 중에 3,000명가량이 죽임을 당하니라. 모세가 이르되
각 사람이 자기의 아들과 자기의 형제를 쳤으니 오늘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하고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네 앞서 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응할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치시니 이는 그들이 아론이 만든 바 그 송아지를 만들었음이더라.